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유월 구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구십팔 장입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사백구십팔 장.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 죽음과 죄에서 건져내며 죄인을 위하여 늘 애통하며 예수의 공로로 구원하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주 믿지 않는 자 불쌍히 여겨 참 회개할 때를 기다리네. 열심을 다하여 인도해 보세. 예수를 믿으면 다 살겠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저 죽어가는 자 구원해내야 우리의 본분을 다하리니 예수의 구원을 전파할 때에 그 크신 능력을 다 주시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아멘.
이 시간 우리 합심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먼저는 어, 지난 주일이 어제가 성령 강림절이었습니다. 우리 반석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성령 충만 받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성령의 충만한 임재를 받을 수 있도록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셨던 그 성령 충만이 우리 반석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하기를 먼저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는 돌아오는 주일 십오일에 믿음사역회 헌신예배가 있습니다. 우리 믿음사역회 정말 기도의 어머니들이십니다. 믿음사역회 어르신들의 헌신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 헌신을 다짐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오늘 송영근 장로님이 수술을 하십니다. 어, 최고의 좋은 결과를 인도하시도록 우리 세 가지를 위해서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월요일 새벽입니다. 주님, 새벽을 깨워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마음을 합하여서 이 시간 기도를 드립니다. 아버지여, 저희들의 기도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난 주일 어제는 성령 강림절로 지켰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셨던 그 성령께서 아버지 하나님 성령 강림절 예배를 드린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저희들에게 저희들 마음속에 성령님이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그 성령님 충만하게 임재하실 수 있도록, 충만하게 역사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반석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성령 충만, 성령 충만의 은혜를 아버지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기도드립니다. 돌아오는 십오일 주일에는 우리 믿음사역회 헌신예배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아버지 가장 연장자들이 연장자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믿음사역회 기도의 어머님들 아버지 하나님 헌신예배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준비하고 기도를 준비하고 찬양을 준비하고 아버지 또 예배를 인도를 준비하고 성경 봉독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헌신을 다짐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기도의 어머니로서 반석교회 아버지 하나님 또 가정을 위하여서 모든 성도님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기도의 어머니로서의 헌신을 다짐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아버지 송영근 장로님 이제 원치 않는 원치 않게 머리를 다치셔서 이제 수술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최고의 결과로, 최선의 결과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월요일 새벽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찬양 영광 올려드리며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성령 충만 기도드립니다. 또한 우리 믿음사역회 헌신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송영근 장로님의 수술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기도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예물을 올려드리는 손길이 싸우니 예물 속에 들어있는 기도의 제목도 받으시고 하나님 아버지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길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디모데 후서 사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디모데 후서 사 장 일 절 이 절, 신약성경 삼백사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디모데 후서 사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신약 삼백사십육 페이지. 예, 우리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오늘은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 이 절을 본문으로 복음 선포자의 사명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이보다도 더 강력하게 명령할 수 없을 만큼 강력한 명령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이고 신뢰하는 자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토록 강한 명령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이유는 디모데가 복음 선포자이기 때문입니다. 복음 전도자이기 때문입니다. 복음 전도자는 존귀한 사명의 사람이며 하늘의 사명을 맡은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복음 선포자의 사명은 어떤 사명인지를 함께 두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복음 선포자의 사명은 숭고한 사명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복음 선포 사명에 최선을 다하라고 말하기에 앞서서 그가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음을 인식하게 하는 매우 엄숙한, 매우 엄숙한 서론을 이야기합니다. 일 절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아멘. 엄히 명하는데, 그냥 엄히 명한다고만 해도 되는데 그 앞에 서론이 굉장히 깁니다. 하나님 앞에서 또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명합니다. 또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합니다.
그 서론이 너무나 깁니다. 숭고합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이 사명이 얼마나 대단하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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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건 앞에서 엄히 명한다, 이렇게 설명을 할까요? 모든 인간, 특히 복음 선포자는 그의 사명받은 사실에 대해서 그 이행 여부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책임을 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 받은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는 복음 선포자들이 행한 수고에 대한 증인이 되실 것입니다. 한편으로 생각하면 두려운 일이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생각하면 굉장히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영광스러운 일이면서도 또 굉장히 두려운 일이죠. 그러므로 복음 선포자는 충성을 다해야만 합니다. 앞에서도 읽었지만 일 절에 그 엄히 명한다라고만 해도 되는데 그 앞에 굉장히 서론이 길지 않습니까? 살아있는 자와 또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엄히 명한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사명이 얼마나 중대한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행하는 일은 결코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행하는 일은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끝날의 심판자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두 주님께 잘했다 칭찬받는 복음 선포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하지 않을 때 예수께서는 우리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의 심판은 곧 나타나심을 의미합니다. 그가 나타나시는 날 그의 나라와 영광과 관련하여 충성된 종들에게는 상급과 칭찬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 선포자로서 우리는 사명을 부여받았습니다. 그 사명을 위해서 복음 선포에 충성한 우리들에게는 상급이 있을 것입니다. 칭찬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불성실한 종들에게는 책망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의 재림과 하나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했습니다. 정말 더 엄하게 명령할 수 없을 만큼 엄한 서론을 쭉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이런 정말 너무나 너무나 엄중한 사명, 엄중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그 복음 선포의 중대성을 깨달아야 됩니다. 얼마나 복음 선포, 복음 전파가 중요한지를 이 서론을 보고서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성격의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지상 최대 위임 명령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하신 명령이 무엇입니까? 복음을 전하라는 거잖아요. 복음을 전하라.
주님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회개하고 믿음을 갖는 일은 복음을 듣지 않고서는 도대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만이 그 복음을 들은 사람이 주님 앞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복음을 듣지 않으면 주님 앞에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복음 선포는 그리스도인의 사명 가운데 가장 중요한 사명입니다. 따라서 엄히 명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이 사명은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남녀노소 구분이 없습니다. 먼저 된 자, 나중된 자, 학식의 유무, 뭐 아무것도 구분이 없습니다. 오직 복음 선포는 숭고하고 중요한 사명임을 깨달아서 우리 모두가 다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가 하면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은 최선을 다해야 되는 사명입니다. 우리 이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절 시작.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파하라 말씀합니다. 디모데가 전파할 말씀은 생명을 구원하는 메시지입니다. 생명을 구원하는 메시지입니다. 삶과 죽음의 문제를 다루는 중대한 사역입니다. 때문에 열심을 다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아우 지금은 할만하니까 전도하고 지금은 안 되겠다가 아니라 항상 해야 된다는 겁니다. 언제든지 어느 때든지 항상 때가 좋든지 나쁘든지 그런 거 구분하지 말고 항상 복음을 전하라는 것이죠. 지속적으로 열심히 해야 될 일입니다. 그리고 복음 전파자의 사명은 전파하는 것만이 다가 아닙니다. 가르치기도 해야 됩니다. 때에 따라서는 인내하고 경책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예, 오래 참아야 됩니다. 그리고 가르쳐야 됩니다. 경책하기도 하고 경계하기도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권하기도 해야 됩니다. 죄인을 경책하여 바른 길로 이끌어 주어야 합니다. 뼈저린 회개를 할 수 있도록 책망함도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경책하고 또 경계하는 것뿐만 아니라 권하라고 또 말씀합니다. 경책이나 경계함을 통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실망하게만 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경책과 경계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용기도 줘야 됩니다. 권하는 것이 바로 용기를 주는 거예요. 경책하는 거예요. 경계하는 거, 이건 채찍질하는 겁니다. 너 죄인이다. 죄인이다. 그 죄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 용기를 줘야 됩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자. 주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고 우리 천국 백성 되자. 함께 주님 앞에 나아가자.
용기도 주어야 됩니다. 경책과 경계도 필요하지만 동시에 용기도 주어야 됩니다. 용기를 북돋아 주는 일이 권하는 일입니다. 때문에 이 일은 사랑으로 해야 됩니다. 책망 후에는 부드러운 아버지다운 권면으로 감싸 주어야 됩니다. 이것이 복음 선포자의 사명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경책하는 일은 쉽지만 권하고 감싸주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경책하기만 하고 위로하고 권면하지 않을 때는 올바른 교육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사명이 너무나 막중한 사명임을 깨닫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야 될 것이며, 복음을 전하되 경책하고 또 권면하면서 인내하면서 또 그리고 용기를 북돋아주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우리에게 구원과 생명을 줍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에 이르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복음을 듣게 해줘야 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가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떠한 시련, 역경이 닥쳐와도 담대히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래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잘했다 칭찬과 더불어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그 누군가에 의해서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우리가 그 누군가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다른 이들에게 복음을 선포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용기를 가지고 나아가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복음 선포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